안녕하세요. 행복신호등입니다. 혹시 요즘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자꾸 깜빡깜빡 하는데 나 치매일까? 말하다가 단어가 생각 안 나고 물건을 어디 뒀는지도 자꾸 헷갈리고 혹시 나도 시작된 걸까? 그런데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걱정하고 있는 그 증상, 정말 치매가 아닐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치매처럼 보이는 증상 중에는 전혀 다른 원인에서 비롯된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오늘은 노년인 분들이 가장 많이 겪는 치매와 비슷하지만 사실은 다른 세 가지 원인을 알려드릴게요. 놓치면 불안만 쌓이고 괜히 약만 더 먹고 건강을 더 망칠 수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영상 끝에는 지금 상태를 점검할 수 있는 체크리스트도 준비했으니 꼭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첫 번째는 약물 부작용입니다. 우리가 평소에 먹는 약들 중에는 기억력과 집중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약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감기약, 알레르기약, 수면제, 불면증 치료제, 심지어 위장약까지도 일부 성분은 머리를 멍하게 만들고 깜빡깜빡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몸에서 약을 분해하고 배출하는 속도도 느려지기 때문에 젊었을 땐 멀쩡하던 약도 지금은 기억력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실제로 약물 때문에 치매처럼 보이는 증상이 나타났다가 약을 바꾸고 나서 멀쩡해진 분들도 많습니다. 이 부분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면 치매로 오인해서 스트레스와 걱정만 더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약을 복용 중이라면 복용 중인 약에 대해 반드시 확인해 보는 거예요. 병원에 가서 꼭 질문해 보세요. 이 약이 기억력에 영향을 줄 수 있나요? 이 질문 한마디가 정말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수면 문제입니다. 하루 잘 자면 피로가 풀린다는 말 들어보셨죠? 그런데 잠은 단순히 피로를 푸는 걸 넘어서 뇌에게 가장 중요한 회복 시간이기도 합니다. 낮 동안 우리가 보고 듣고 겪은 수많은 정보는 밤에 뇌가 정리하고 저장합니다. 그런데 이 과정을 방해하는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수면무호흡증. 자는 동안 숨이 멎고 뇌로 가는 산소 공급이 줄어드는 이 상태는 뇌를 쉬게 하기보다는 고통스럽게 만듭니다. 낮에는 멍하고 집중이 안 되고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으며 뭔가 늘 뿌연 안개 속에 있는 느낌이 들기도 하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그냥 잠을 설쳤나 보다 하고 넘깁니다. 수면무호흡증은 병원에서 검사받을 수 있는 질환이고 치료하면 뇌 기능이 눈에 띄게 좋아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혹시 요즘 자도 피곤하고 아침마다 목이 마르고 코를 크게 곤다는 소리를 듣는다면 수면 검사를 꼭 받아보시길 권합니다. 뇌는 잠으로 회복합니다. 잘 못 자면 뇌는 서서히 아픕니다. 그런데 수면의 질은 단순히 몇 시간 잤느냐보다 얼마나 깊이 잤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깊은 잠을 잘 자려면 자기 전 습관 몇 가지만 조심하셔도 효과가 큽니다. 예를 들어 취침 2시간 전엔 식사를 피하고 스마트폰이나 TV 같은 밝은 화면은 자기 1시간 전부터 끄는 게 좋습니다. 또 코골이가 심하거나 자고 나서도 개운하지 않다면 수면 중에 숨이 막히고 있는 건 아닌지 꼭 확인해 보세요. 하루만 숙면을 잘 취해도 머리가 맑아지는 걸 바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영양 부족, 그중에서도 비타민 B12의 결핍입니다. 이건 조용하게 찾아오고 그만큼 우리가 놓치기 쉬운 원인이기도 하죠. 비타민 B12는 뇌세포의 신경을 감싸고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부족하면 뇌는 정보를 전달하는 데의 속도가 느려지고 말이 느려지고 기억이 자꾸 끊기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런데 이 상태는 꼭 치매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결핍을 모르고 치매 걱정에 잠을 못 이루고 계십니다. 좋은 소식은 이건 정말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다는 겁니다. 병원에서 피검사 한 번, 영양제 복용 또는 주사 한 번이면 상태가 눈에 띄게 호전될 수 있습니다. 간단한 결핍 하나 때문에 하루하루 불안 속에 지내는 건 정말 억울하지 않나요? 혹시 무기력하거나 집중이 잘 안 되고 자꾸 깜빡깜빡 하는데 원인이 안 보인다면 비타민 B12 상태 꼭 확인해 보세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간단한 체크리스트로 정리해 드릴게요. 최근 복용 중인 약이 바뀌었다. 하루 6시간 이하로 잔다. 또는 자도 피곤하다. 밤에 코를 많이 골거나 숨 막히는 느낌이 있다. 손발이 저리거나 이유 없이 기분이 가라앉는다. 머리가 멍하고 말이 느려졌다는 말을 들었다. 이 중 3가지 이상 해당된다면 단순한 치매가 아니라 다른 원인일 가능성이 더 큽니다. 걱정만 하지 마시고 전문가 상담과 검사를 통해 정확한 원인을 확인해 보세요. 작은 문제 하나가 삶의 질 전체를 바꿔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영상이 떠오르는 가족이나 지인이 있다면 지금 바로 공유해 주세요. 함께 보면 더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